두 마리의 바다코끼리가 사이좋게 지내고 있는데요. 자, 그럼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편에 있는 친구가 올해로 스물한 살 된 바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바랴. 네, 이어서 지금 저와 함께 있는 이 친구가 아쿠아플라넷 일산의 마스코트, 올해로 열다섯 살 된 메리입니다. 메리. 네, 두 친구 모두 아주 예쁜 여자 바다코끼리 친구인데요. 바다코끼리는 사회성이 굉장히 높은 동물로 자연에서는 암수가 따로 무리를 지어서 생활을 합니다. 수명은 최대 약 사십 년 정도 되고요. 몸무게는 암컷의 경우 팔백 킬로그램, 수컷은 무려 이천 킬로그램까지 성장을 하는 바다에서 살고 있는 포유류 동물들 중에서도 손에 꼽힐 정도로 굉장한 커다란 덩치를 자랑하는 친구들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바다코끼리들 별명과 함께 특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별명은 바다코끼리는 타고난 대식가입니다. 우리 바다코끼리들 커다란 덩치만큼이나 하루에 먹는 먹이량도 굉장히 많은데요. 자, 자연에서의 바다코끼리는 조개를 가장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 조개를 하루에 육천 마리나 잡아서 먹을 정도로 굉장한 대식가라고 하는데요. 자, 예민한 감각을 지닌 수염으로 바닥에 있는 조개의 미세한 움직임을 감지를 하게 되면 아주 강력한 물대포를 쏴서 조개를 떠오르게 한 후에 사냥을 해서 먹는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발사! 네, 멋진 시범을 보여준 우리 바다코끼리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별명은 북극의 성악가입니다. 우리 바다코끼리들 사람처럼 목에 성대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소리를 낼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 메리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어서 우리 바랴의 더 큰 우렁찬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리고 기분이 좋거나 짝을 찾을 때에는 휘파람 소리도 내기도 합니다. 자, 먼저 우리 메리의 휘파람 소리 들어볼게요. 네, 이어서 바랴의 휘파람 소리도 들어볼게요.
네, 그리고 바닥에 있는 먹이를 찾을 때에는 진동과 같은 트림 소리도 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소리를 낼 수가 있어서 북극의 성악가라는 별명을 갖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별명은 힘이 센 천하장사입니다. 자, 마치 다리처럼 생긴 네 개의 지느러미로 이렇게 커다란 몸을 지탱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낮은 바위는 물론 절벽까지도 손쉽게 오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앞발 지느러미 안쪽에는 사람의 지문 역할을 하는 울퉁불퉁한 피부가 있어서 얼음 위에서도 미끄러지지 않고 손쉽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바다코끼리들 박수와 함께 이 앞발 지느러미 힘이 얼마나 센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귀여워.
자, 메리 바랴 준비됐으면 하나, 둘, 셋, 박수! 네, 이렇게 물속에서 박수만 쳤을 뿐인데도 물이 사방에 튀길 만큼 엄청난 앞발 지느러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바다코끼리들 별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 메리와 바랴가 이곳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저희 아쿠아리스트들은 단순히 우리 바다코끼리들에게 먹이만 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먹이를 주면서 오늘 기분은 어떤지, 아픈 곳은 없는지, 컨디션은 괜찮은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있고요. 특히 입을 크게 벌리게 한 후에 혹시 먹이를 먹다가 이물질이 끼어있진 않는지, 충치가 생기진 않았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바다코끼리들의 도움을 받아서 바다코끼리들 바닥에 납작 엎드리게 한 후에 혹시 수영을 하다가 상처가 난 곳은 없는지 지느러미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등 쪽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배 쪽도 한번 볼게요. 자, 바다코끼리들 피부는 생각보다 굉장히 연약하기 때문에 조그마한 흠집에도 깊은 상처가 날 수 있어서 이렇게 꼼꼼하게 터치와 함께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무런 이상 없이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고 있네요. 자, 그 외에도 담당 수의사 선생님과 매달 체중 측정, 채혈, 그리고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서 우리 메리와 바랴가 이곳에서 항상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저희 아쿠아리스트들이